옛날 사진으로 가득 찬 앨범 하나를 열어봅니다. 훌훌 넘기며 흩어보고 있는데 한 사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사진 속에는 2살 배긴 내가 앉아있고 다른 쪽 끝에는 아빠가 엄마 어깨에 팔을 두르고 있었습니다. 두 분은 사랑과 기쁨의 표정으로 아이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제 성인이 된 그 아이는 그 사진을 화장대에 꽂아놓고 매일 아침 바라봅니다. 그 사진을 볼 때마다 부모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사실 아무리 훌륭한 부모님의 사랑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추억의 사진을 보관하고 있는 것은 그 사진이 사람의 사랑은 때로 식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을 떠올려 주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부모님이 사진 속에서 나를 바라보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렇게 나를 바라보십니다. 스바냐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묘사한 것을 보면 놀랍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보고 노래를 부르며 기뻐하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따르지도 않았고 서로 연민을 갖고 대해 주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스바냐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백성들의 잘못을 모두 덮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받을 형벌을 제하시고 그들로 인하여 기뻐하실 겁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품에 안으시고 본향으로 데려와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이 사랑을 우리는 매일 아침 묵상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 스바냐 3장 14절에서 20절, 찬송 303장 날 위하여 십자가의 기도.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시고 신실하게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